둘 다 동그란데, <laughs> 아니, 여기서 둘이서 정해야 돼. 어떤 걸 할지.
난 동그라미, 너는 납작한 거 알지?
그래도 될까?
그래도 될까, 누나가? 이게
공항에서 환전소 있고요.
발이 안 나야! 이쪽이 어디야?
응가 먹을 거야.
뭔가 모르. 나도.
가자, 이제. 여기 어때, 나나? 너무 덥지?
네, 엄마 저 강아지 있어.
오.
엄마 저 하이에나 같은데?
<laughs> 아, 진짜네? 하이에나처럼 생겼다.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오징어? 많이 먹어.
지금 셋째 날 아침인데요. 8시 정도 됐는데 술자리 차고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그쵸. 오늘은 농장 가려고 이제 밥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한 입을 안 주네. <laughs> 아니야, 많이 먹어. 고마워.
아파요.
응, 아파요. 고마워.
코코에 찌에서
응.
뛰기 타고 가요, 이것들. 네. 방금 그거 하는 거예요?
아, 농장 가는 거예요. 우.
이 사우스팜에 도착했습니다. 사우스팜 농장. 쿨룩으로 예약했고 지금 3세까지는 무료라서 아기는 무료고 저희는 티켓 끊었어요.
오, 재밌다.
또 해줘. <laughs>
사줄까? 아니, 응. 갑자기 밀어.
여기 이제 농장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인데 여기서도 애들 뛰어놀기 좋게 되어 있긴 해요. 근데 너무 더워요. 그늘이 거의 없고 계속 이렇게 땡볕이라서 양산하고 물은 좀 필수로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낚시하는 곳인가 봐요. 이 레스토랑. 아, hello. 이렇게 잡는 거야. 잡기가 어려워.
是了，套我没拿起来。
밑으로.
Hindi bida-bida pag ganyan na yan.
钓上来还要给钱。
Hindi asking.
조심조심 가야지. <laughs>
오. 엄마 나도.
오, 말이다, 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줘.
또 많이 있네.
오, 누나 되게 잘 탄다, 미나. 정민이 할 수 있어? 오, 잘한다, 미나. 오.
엄마 나도 한번 또 타보고.
이건 한 바퀴밖에 안 된대. 한 번만 태워준대. <laughs> 토끼 밥 줘.
아, 이쪽에 토끼였어?
좀 주시네. Thank you 하고. 줘봐.
응. 또 있을 거야.
우와.
맞아.
너 그쪽으로 하자 또.
내가 먹고 있는 거라고 못 먹게 하는 거야. 욕심쟁이. 손 딱 펴줘. 손 딱 펴. 손 더 펴. 손 더 펴.
이렇게 농장 입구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일단 감자튀김 들어간 거랑 저희는 피자 하나 시켰고 음료수 2개. 맛있냐? 피자 먹어 이제 피자.
응, 국수 먹어요.
이모가 뚝뚝이 불러줬어. 그 셔틀버스가 있긴 한데 셔틀버스 시간이 텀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 식당에 이야기를 하면 툭툭이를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위치를 말씀드리고 툭툭이를 불렀어요. 5분 정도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서 애들하고 잠깐 기다리려고요. 그대가 있어가지고 잘 노네요. 뚝뚝이 아저씨 왔어요. Come on. Hello. Hello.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무서워?
여기 <laughs> 계속 안 나오는 것만 찾고 있는 것 같은데? 툭툭이 타고 두말루안 비치 도착했는데 여기는 입장료가 1인당 100페소.
여기 듀말리안 비치. 와, 바다 진짜 이쁘네. 나연이 씩씩하네. 와, 저 뒤에 구름 봐봐. 뒤에 구름 봐봐, 나연아.
오, 연습한 보람이 있나요? 무슨 축제 기간이라서 필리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단체로 온 사람들이 많아서. 두말루안에서 여기서 수영하고 또 뚝뚝이는 위로 올라가면 있대요.
티켓 있어.
그래서 네, 여기 이거네요. 입장료 50페소?
50에서 swimming fee. 괜찮나?
사주세요.
내 사면 안 돼. 2,300.
와우, 하나 사라.
오케이, 보홀.
Free size only.
Free size.
아, free, 오케이.
오케이,
자다 깨가지고, 오.
해보자. 해보자. 정민아, 이거 봐봐. 하고 싶은 거 골라봐.
We have also this one.
아, 귀엽네.
아, 이거는, 어떤 거 할래?
나연이 저거 할래?
아니면 이거 흰색도 이쁠 것 같아.
이거 흰색. 아, 다행이다. 빠빠이 한번 해줘. 이제 들어가자.
바이바이. 동굴로 가봅시다.
Hello 해야지. 바이바이.
Careful going down, sir.
오케이. 자, 이제 손잡고 가자. 입구가 굉장히 가팔라요. 아니요, 같이 가자. 우와.
근데 이제 내려가자. 빠이빠이 해.
우와. 준비됐나? <laughs> 자, 진짜 간다.
자, 일로 와봐. 여기만. 정어리떼. 정어리떼 있어요.
<laughs> 한국말.
정어리. 어, no?
There?
아, 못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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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들 많이 컸네. 오.
아, 잠깐만요.
왜요?
나연이 한 번만 더 볼래? 이제 그만 봐도 되겠지? 저거.
꽤 오래 걸어가네.
가까이 간다. 가까이 가봐.
오.
자전거 타고 가.
오, 자전거야? <laughs> 오. 오. 오, 발차기까지? 이야.
알로나 비치. 여기가 완전 main road인데 좀 길도 되게 안 좋고 유모차 끌기가 힘들어요. 이런 길을 조금만 걷다 보면 바로 beach가 나와요. 너무 복잡합니다.
올라가도
난 여기 끌었거든. <laughs>
여기를 왜 끌어?
근데 노을 질 때 이쁘긴 하네. 일단 애들이 잠이 들어가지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마사지 1시간에 600페소면 얼마야? 아, thank you. Oh my god. <laughs> 머리 괜찮으니까. 그리고 여기 중간에 광장 같은 거 있고 여기 한국인들 되게 많이 가더라. 이리스 그리. 그리고 뭐 마사지 네일 이런 거 다 있네.
이건 뭐지? 이것도 맛있겠는데?
Curry chicken spicy.
근데 이게 맛있어? 치킨이 맛있어? 잘 먹네. Four.
Four. Four is free.
어, two, okay.
So only you. So yeah, you pay 300 each.
Each 600.
You have mask?
You have mask.
Okay, good. So only you pay is the boat.
4, yeah.
For me, it's only boat.
2800 plus 600.
Plus 600.
Okay.
This one.
Okay.
This one.
Hello. <laughs> 아침 되니까 이렇게 배가 많이 왔어요. 우리가 탈 배는 어디 있을까?
Wrong way. Okay. Here we go. We buy ticket. Okay.
애들 속 안 좋을까봐 우선. 맛있어? 정민 맛있어? 정민 벌써 다 먹었네. 근데 배 타면 멀미하니까 이거 먹어야 돼. 정민이 맛있어? <laughs> 다 맛있다는 둘째네. 배가 진짜 많은데 오늘은 그 중국에서 일주일간 휴가 라서 이렇게 배가, 와, 배 진짜 많다 근데.
맞네. 옆에 보면 되게 작은데 저희는 애들 때문에 사람 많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저희끼리만 타는 private 투어를 했거든요.
빠빠해. 삼촌 가래.
빠이빠이. 인사 못했네.
인사했다. 아, 인사하길래 해줬는데.
Sir, thank you.
Thank you.
아.
Okay.
이 도와줄 삼촌이야. Hello 해야지.
Sir, do you have a mask here for snorkeling?
야.
네, 마스크.
Do you have?
네.
기능.
In Balicasag, we have pants. You want pants?
아, 나 빼.
But you have to wear shoes.
와, 진짜 크다. 아니, 뭐야? 여기, 여기요.
우와.
엄마 옆에 가, 엄마 옆에 가도 돼. 아니, 일로 와. 깜짝 놀랐네. 진짜 거북이 바로 있어가지고.
우와, 미쳤다, 물.
물 진짜 이쁘다, 저거.
진짜 깨끗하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디로 갈까요? 우와. 자, 가봅시다.
도쿄 코코멜론 뭐, 코코멜론.
코코멜론봇. 오, 바다 보여? 저기 물고기 먼저 보러 가는 거야, 지금.
네, 맞아요.
어. 터틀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오. Where? 거북이, 와! 미리 주문해 놓은 건데 이거 150페소.
아, 이거 매운 거네. 250 아니었나? 자, 아야.
Where's your hotel?